나는 사랑스러운 유튜브 앞에 자유롭고 재미진 삼맨져스의 무궁한 구독과 좋아요 및 알림 설정을 책임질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.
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삼맨져스입니다.
여름엔 덥게 겨울엔 춥게.
네, 그럼 겨울은 입맛 패딩 안 입히는 걸로 하자 하고 예, 영상 한번 찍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
좋았어, let's go.
<laughs>
자, 오늘 저희가 복날이라고 이제 보시는 분들도 기운 내시라고 저희가 삼계탕을 준비했습니다.
준비했습니다.
이열치열이라고 있지. 열은 열로. 근데 이거 좀 아닌 것 같다. 옛말 좀 틀린 것 같은데.
누가 하자 했죠? 그래도 올해 2020년 8월 15일 광복절 그리고 말복 같은 날이더라고요.
어, 맞지, 맞지.
그래서 패딩 색깔도 뒷 배경까지 합쳐서 태극기 모양으로 만들었고 <laughs> 삼계탕 지금 상당히 끓고 있는데
지금 저는 가스버너에 전 정면으로 있거든요. <laughs> 열을 직방으로 받아서 지금 말이 안 나옵니다. 지금 오늘은 제가 좀 조용할 예정이니 여러분들 좀 <laughs> 양해 부탁드리고,
진짜 벌써 땀난다 지금 나.
흥건해 지금.
어,
이 땀을 보여주기 위해서 또 굳이 또 테크웨어를 입고 오자고 또 어떤 또 빨간색이
<laughs>
어, 어,
그런 말을 했는데, 자, 테크웨어고 나발이고 샤워부터 해야 됩니다.
맞지, 맞지. 이거는 야, 끓고 있다. 빨리 먹자.
바로 먹는 걸로 하자. 그냥 너무 덥다.
삼계탕이 뜨거울 때 클로징을 찍겠습니다.
<laughs>
자기 건 자기가 오늘 알아서 자급자족합시다.
빨리 먹으면 빨리 먹을수록 좋은 거지 우리.
당연하지, 당연하지.
그럼 먼저 먹겠습니다.
아, 더워.
또 백숙은 또 소금에 찍어 먹어야지.
아, 제맛이, 제맛이.
제맛 아닌겨.
소금 한 입.
닭이 푹 잘 거졌는가 막 살이 술술 발리네.
아니 원래 삼계탕은 인삼주랑 먹으면 대길인데.
그건 또 맞지. 술 없어서 하셔?
어?
술 없어서 하셔?
어. 당분간 금주.
3일간 금주 선언했잖아 어제.
이틀, 이틀.
야, 이틀이야?
<laughs>
<laughs> 아, 덥긴 한데 맛은 있다.
맛있다. 근데 먹으면서 땀 흘려서 그런가 왜 이렇게 해장하는 느낌이지?
깨어나고 있어.
어,
아, 근데 이제 속이 뜨거워서 그런가 겉에 더운 게 별로 신경이 안 난다.
음.
그래서 복날에 먹나봐 삼계탕.
제발 진압 좀 해줬으면 좋겠다, 이 더운 거를. 또 백숙 하면은 또 죽으로 해서 딱 먹으면 대길인데,
어, 밥주, 밥주.
그지 그지.
대길인데.
그 안에 밥도 있잖아 지금.
아, 밥 있지.
삼계탕 안에 찰밥 들어가는 거야?
응.
맞지?
옛날에는 닭 안에 찰밥 넣었는데 따로 빼서 하더라고. 닭을 다 고아서 그다음 찰밥 넣어서 하더라고.
근데 그러면은 형태 유지가 안 되지 않나? 닭이.
그러니까 1차 닭 먹고 2차 뭐 밥 먹는 느낌. 살짝 뭐 그,
아, 말아먹는 느낌으로?
아이, 그 백숙 전문점 가면은 일단 닭고기가 먼저 나와.
음.
어.
그리고 죽은 나중에 주더라고.
아, 추후에?
그러니까 그 다른 걸로 비교하면은 그렇지.
아, 닭죽으로?
그러니까 닭갈비 먹고 그다음 볶음밥 먹는 느낌.
그렇지. 오늘 옷 이거밖에 안 가져왔는데. 아, 안에 옷 이거밖에 없는데.
진짜? 말려야지.
말려야지.
야, 인삼주 대신에 인삼은 들어갔네, 그래도 안에.
만약에
음,
지금 폭음 경보에다가 지금 이러고 바뀌다 이가.
음.
만약에 내 휴대폰 터지면은 엠빵에서 내 폰 새로 사주나? 대답 하나 둘 셋. 야, 진짜 서운하다.
팀장님.
서운하다.
엠빵?
엠빵.
고.
오케이, 고.
저 새끼 마지못해 한 것 같은데?
응?
근데 야, 내 폰인데 터져도 나도 돈을 낸다. 생각해보니까 좀 기가 차네.
또 올렸어, 경보. 아.
아, 그만 봐, 임마.
아.
아, 뭘 덮어서 닭이 없노.
시체밖에 없다.
생각보다 빨리 먹네.
그러니까. 아, 근데 그건 좋네. 빨리 먹어서.
잘 발라줘서 그런가?
아니 그런 게 있다. 내가 봤을 때는 야, 우리 뭐 막말로 있다 얘가. 야, 맥너깃 200개 처먹고, 야, 소세지 4kg 처먹었는데, 야, 이 치킨 두 마리 가지고 뭐 많네 작네 빨리 먹네 뭐 어쩌네 무슨 의미가 있겠냐 이게. 어? 기냐 안 기냐. <laughs> 내가 말하고 웃기다 진짜 참.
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 빨리 먹으면 좋잖아.
행복하지?
뭐,
행복하다. 생각해보니까
어,
나는 지금 몸보신을 최근에 억수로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.
뭘로?
아, 가족여행부터?
자, 아니.
그러면.
자, 어제 내가 뭐 했지? <laughs> 자, 유한이랑 내랑 어제 어디 가서 뭘 어떻게 먹었지?
아. 저희 어제 편집했는데 편집 중에 이제 저 혼자 먼저 하고 있고 애들 둘이 밥 먹고 왔거든요. 그때니
응. 어이구야. 나 그때, 제가 그때 국밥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기라.
음. 아니, 솔직히 진짜 맛있었다.
맛있는 기라.
그 집 맛있는 집이지.
그래서 내가 사장님한테, 사장님 저희 따로 국밥 한 그릇 더요. 내가 이렇게 말했어. 그러니까 사장님이 한 명 더 오세요.
아니요. 아, 제가 먹을 거예요. 하니까 사장님이 자기 30년 가게 경력에 이런 사람 처음 봤다더라.
혼자 이국밥.
혼자 이국밥.
그러고 나서 제가 갔거든요, 나중에. 저 혼자서 갔는데 가서 밥 3공기를 시켜 먹었어요.
근데 이국밥을 한 게 내가 이렇게 하면서 먹으면서 위가 좀 는 것 같아.
그지, 그것도 있지.
닭이 두 마리니까 다리가 4개라고 했다 얘가.
다리가 없다.
어딨지?
발려진 거야 이거?
아, 다 살로 문드러졌나 이제? 다 분해됐나 이제?
진짜 뼈밖에 없는 것 같은데 거의.
아니면 그럴 수도 있겠다. 닭이 별로 안 큰 거라서.
아, 폐닭 이런 거라서.
그런 거라서 연계 같은 거라서.
연계? 좋지.
Yes man.
뭘 봐 임마. 왔다. 바람이 불었다.
아, 이제 주님에서 풍님으로 이제 갈아탈 때가 온 것 같다.
아,
맞지 맞지.
8월 15일 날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무슨 생각하실까 진짜.
미친놈들이지 그냥.
야, 근데 나 국물 먹는데 내 땀을 먹는 건지 국물 먹는 건지 잘 모르겠다.
피땀 눈물.
어?
야, 이거 국물에 좀 소금 좀 치니까 대끼리네.
짭짤하게 괜찮나?
대끼리네. 야, 생각해보니까 야, 우리 패딩도 완전히 대장급 패딩들만 입고 먹은 거 아이가.
그렇네.
<laughs>
이야, 히말라야부터 시작해서
1대장 아이가 1대장. 제일 첫 1대장.
코오롱, 헤스티아, 스돈?
아일랜드. 아, 근데 이거는 논외로 하더라도, 이건 논외로 하더라도,
어깨가 씨발 지금 막 어?
야,
나 이거 학창시절에 산 게 이렇게 도움될 거라고 생각도 못했다.
도움은 아닌 것 같다.
이게 도움 아니다.
영상엔 도움 아니가?
나는 막말로 차라리 그냥 집에 가서 메이플 스토리 1부터 200 찍는 게 나을 것 같다.
난 전생이었다. <laughs>
<laughs> 어떤?
돈.
아, 던창?
이거.
아, 근데 기분은 좋다. 뭔가 좀 시원하고 땀 쫙 빼니까는.
찝찝은 한데 돈도 빠진 것 같아.
그러니까 뭐 옛말에 틀린 말 하나도 없었는데 이건 좀 예운 것 같다.
옛말에 틀린 게 없지? 패딩 입고 해서 틀린 거지.
맞지?
옛날에 패딩 없었다 이거.
아, 맞네, 맞네, 맞네.
<laughs> 우리는 그냥 잘못됐고, 어디 한 개가 잘못됐고.
<laughs> 미치지 않고서야 어떻게 패딩을 꼭 찍냐?
<laughs> 아따, 잘 먹네.
잘
잘 먹네.
맛있었다.
맛있습니다.
어우,
와우.
야, 배불러 죽겠다. 덥고, 배부르고, 그건 아닌 것 같은데.
덥고. 배는 안 부르다.
배는 그건 아닌 것 같은데.
나도 배는 안 부르다.
그냥 입맛이 없던 거야, 더워서.
맞다.
음.
근데 먹으니까 또 입맛 돋구지 않아?
이게 몸에 있는 독소가 싹, 술독이 싹.
<laughs> 술독이란 말이 맞지.
나 더 빠져야 되는데, 나는.
<laughs> 한 그릇 더.
<laughs> 오호.
오호.
오, 패딩 입고?
자, 저희 복날에 미친 짓 하기.
<laughs>
대똥꽃이요.
이열치열이라고 적고 대똥꼬쇼라고 부른다.
근데 실패했습니다.
싫었나?
<laughs> 실패했습니다.
죄송한데 이것도 도전인가요? <laughs>
네, 우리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저희 이렇게 땀 빼고 열나게 먹는 모습 보시고 마지막 여름 마무리 잘 하시고
음. 얼마 안 남았잖아, 이제.
얼마 안 남았지.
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실 텐데 그래도 마스크 잘 쓰고 다니시고 다들 힘내시고 여름 마무리 잘하시길 부탁드립니다.
근데 생각해보니까 여름에 반이 비 때문에 난리였는데 내가 볼 땐 더워서가 아니고 여러분들
맞네. 물난리 때문에 힘들었겠네.
폭우가.
물 비로 인해서 피해 입으신 분들 모두 만약에 저희 영상을 보신다면은 그래도 조금 웃으면서 잠깐의 그 아픈 기억들은 조금 잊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
말 좋았어.
깔끔해.
그러면 다음엔 비 오는 날.
그러지 말자.
알았다. 이한 치한 가는 거야 이거.
혼자만.
2만.
커트.
네, 그럼 저희는 이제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구독과
좋아요.
알림 설정까지 하시고 살펴가이소.
살펴가소.